자, 오늘은 깍두기 한번 해볼게요. 배추가 비싸서 깍두기 담아 먹어야 되겠어요.
무는 싸?
무는 것도 하나 2,000원씩.
음.
이거 1.9kg.
하나에 1.5kg?
아니, 이거 전체 2.9kg.
아,
이 무가 요새 거는 아니, 물이 그렇게 많진 않다. 이렇게 깍둑깍둑 썰어주면 돼요. 이거만 쓰면 되겠다. 자, 무잎 연한 것만 속대만 이렇게 했어요.
음.
소금 100ml.
150ml.
아니라 요까지 갔어. 200ml 남았네. 100ml 남았잖아. 올리고당은 150ml. 자, 김치가 참 깍두기가 맛이 없어요. 무가 좀 더 많이 맛이 없어. 자, 이렇게 절이는 물 200ml에 소금 2스푼. 잎은 이렇게 따로 절일게요. 요거는 좀 빨리 씻어야 돼요. 깍두기는 중간중간에 한번 뒤집어 줘야 돼요. 쪽파 200g. 굵은 거는 이렇게 칼집에 좀 넣을게요. 양파 100g, 사과 100g. 네, 속 다 뺐어요. 껍질 채로 갈아야 되겠어. 껍질이 맛있더라고요. 고추 5개.
마늘 한 주먹, 새우젓 2스푼, 3스푼, 4스푼. 이거는 멸치액젓 100ml. 이거는 밀가루 풀 썼어요. 물 180ml 한 컵에다가 밀가루 1스푼. 미리 써놨지 뚱뚱해져서 이것도 같이 넣어서 갈았고요. 생강 1스푼 갈은 거예요. 또 매실액 1스푼, 2스푼, 3스푼, 4스푼, 5스푼. 이거 뒤집어 줄게요. 아주 물 많이 나왔어. 자, 무청만 씻을게요. 20분 됐어요.
아직 덜 졸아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안 절어도 돼. 이 퍼리만 숨 죽으면 돼. 그래야지 버물 때 풋내가 안 나. 30분 됐는데도 수분이 다 빠졌어요. 이 정도만 돼요. 30분. 이 올리고당을 좀 많이 넣어서 빨리 빠졌어요. 이 국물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왔어. 이 정도면 돼. 한번 헹궈야 되겠다. 조금 짭조름하다.
네 배 안 짠다?
여기 간이 없어야 돼. 한번 헹궈 올게요. 두 번 헹궜어요. 두 번 헹구니까 쓴맛도 좀 빠지고 짠맛도 빠지고. 됐지?
응, 응.
이제 안 쓰지? 응. 자, 물기를 완전히 빼야 돼요. 다른 고춧가루 한 컵 가지고. 자, 이거 좀 부어줘봐. 고춧가루. 응. 또 저것도. 됐어, 이제. 너무 자꾸 하면 풋내나. 됐다. 먹어봐, 이제 간 딱 됐다.
됐다.
됐죠?
응.
깍두기는 또 금방 안 익더라고요. 한 이틀 익혀야 될 것 같아요.
밖에서
새콤하게 하려면 한 2일은 밖에 놔둬야 돼요. 숙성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겠다.
날씨가 요새는 좀 선선하잖아.
추우니까.
그래도 보일러도 안 떼고. 그러니까.